네, 안녕하세요. 장년진 여러분. 어, 구십 년대에 우리나라의 큰 인기를 끌었던 미스터 빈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서 감금되어 계시는 느낌을, 어, 갖는다는 분이 많으셔서 오늘은 관련된 그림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뵈려고 합니다. 빈센트 반 고흐가 생레미 정신병원에서 감금되어 있을 때 그렸던 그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그림으로, 어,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와 주시죠. 아, 그림이 여기 있습니다. 이 그림을 한번 봐주실까요? 네, 이 그림은 굉장히 유명한 그림이죠. 어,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이라는 그림입니다. 어, 바로 생레미 정신병원 창문으로 내려다 보이는 그 풍경을 이렇게 고흐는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생레미 정신병원이 언제였냐면 요 옆에 보시면 고흐가 귀를 자르죠. 고갱과 헤어지고, 예, 귀를 자르고 난 다음에 이제 수감되었던 병원이 생레미 정신병원이에요. 그래서 그 병원에서 보이는 풍경을 이렇게 별이 빛나는 밤이라는 그림으로 담아냈습니다. 하늘이 분명히 밤이지만 요동치고 있죠. 그리고 노란색들이 눈에 띕니다. 이것은 바로 인생이 고난으로 가득 찼던 고흐가 즐겨 마셨던 압생트라는 술이 그렇게 눈에 환각작용으로 이렇게 나타나서 고흐는 노란색을 많이 그렸고 이렇게 요동치는 그런 모습을 많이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하늘의 별이 열두 개가 있습니다. 고흐가 해바라기 그림을 많이 표현을 했는데 해바라기도 열두 송이, 하늘에 있는 별도 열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흐에게 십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 이유는 바로 구약의 열두 지파, 신약의 열두 제자를 상징하는 그 의미로 고흐는 십이라는 숫자를 그림에 많이 표현을 했고요. 요 왼편에 보시면 거무스름하게 이것은 사이프러스 나무입니다. 사이프러스 나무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재료가 됐던 그 나무인데요. 고흐가 하나님께 도달하기 위해서 늘 십자가를 의지했던 그 마음을 이렇게 사이프러스 나무를 통해서 하늘 끝까지 그리는, 어, 그 모습에서 고흐의 신앙이 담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풍경이 생레미 정신병원에서 보이는 그 풍경인데, 가운데 보시는 이 교회는 실제로 있었던 교회가 아니고요. 아버지가 목회를 하셨던 누에넨 교회, 그 교회를 여기다가 그려 넣은 겁니다. 어, 요 그림을 가만히 보시면 다른 마을에는 불빛이 보이죠? 그런데 교회에는 불빛이 꺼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그림은 감자 먹는 사람들이라는 그림입니다.
일까요?
고흐가 어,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 탄광촌에서 복음을 전했던 시절이었는데요. 그 당시 고흐의 아버지는 독실한 개신교 목사였고, 그런데 고흐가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고흐는 그 탄광촌에서 복음을 더 이상 전할 수 없었죠. 아버지는 독실한 개신교 목사였지만 아들에게 큰 신앙적인 영향은 주지 못했던 그런 마음이 별이 빛나는 밤의 그림 속에서 교회가 불이 꺼진 그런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나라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그러나 역사적으로 봤을 때 나라가 어렵고 현실이 어려울수록 교회의 빛은 항상 환하게 더 빛났던 것을 기억합니다. 현실이 어려울수록 바로 교회는 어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시금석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예, 현실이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교회의 불빛은 항상 찬란하게 빛났던 것이 역사가 주는 교훈입니다. 지금 어, 상황이 굉장히 어렵고 두려움과 막막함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만 우리의 신앙이 어떠해야 하는지 이 그림 한 폭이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빛은 무엇인지, 교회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언제 여러분들 함께 이 비관에서 예배를 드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계신 곳에서 늘 믿음을 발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울한 시기지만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실 미스터 빈 얼굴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늘 즐겁게 생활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으로 살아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